사녹 갑니다. 어제 음중 사녹 신청을 받았는데 다 같이 도전을 했는데 혼자 돼가지고 쓸쓸하고 외롭게 사녹 가고 있습니다. 아니, 워치가 안 켜지네. 산옥인데 가는데 한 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. 근데 넉넉하게 두 시간 잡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. 방금 복권집에, 복권 파는 집을 지나가면서 생각났는데 사실 어제 음중 되고 나서 완전 끝번호긴 하거든요. 삼백 번대. 음중 되고 나서 와, 오늘은 운이 좀 좋다. 로또를 하나 사볼까? 하고 고민은 했는데 그 들어보니까 공방 포카가 랜덤이더라고요. 물론 저는 열한 명 올멤버를 다 좋아하긴 하는데 그래도 최애가 나오면 좋으니까 혹시 로또를 사서 운이 분배가 돼서 로또도 되고 공방 포카는 최애가 안 나오는 그런 일이 나올지, 생기지도 않을까 해서 오늘 몰빵하려고 어제 로또를 참았습니다. 아, 일 등 될 뻔했네. 봐줬다. 맞아요. 기다리면 본방도 들어갈 수 있더라고요. 잘 되면. 근데 저는 그냥 사녹만 보고 밥 먹으러 집 오려고요. 같이 갈까요?
아, 저는 봤어요, 사실.
봤어요?
네.
저는